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1장 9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아가서 1장 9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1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부녀 낳은 딸은 걸로 네 목은 수술 띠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 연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보배라 소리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멘. 아가서는 노래 중에 노래라고 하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래 중에 노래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해서 최고의 노래다. 이 최고의 노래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 전체를 봤을 때 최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설명해 줄 수 있는, 최고의 노래로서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책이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본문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 최고의 노래 중에서 신랑과 신부 사이에서 서로를 향한 칭찬의 노래를 담고 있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특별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녀의 아름다움을 칭찬하듯이 예수님께서 또한 지금도 여전히 이 시대를 향한 교회를 위해서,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서 특별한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의 눈을 보시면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들을 칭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노래하시는데 그 노래의 그 마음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이 바로의 병거의 준마라고 하는 것은, 이 준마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어로는 우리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히브리어로는 여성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준마 하면 암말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준마는 암말을 이야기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애굽의 말은 최상품으로 취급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애굽의 말들 중에서 바로의 병거를 끄는 말이라고 한다면 애굽의 왕인 바로의 그 말이기 때문에 최상품 중에 최상품으로 꼽혔던 것이죠. 그래서 병거를 끄는 그 대부분의 말들은 순말이었는데 그 순말들 중에 암말 한 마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순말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었을 겁니다. 이처럼 지금 9절 말씀에서 내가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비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모든 이 술람미 여인이 모든 남성의 흠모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즉 솔로몬이 이 여인을 바라보는 그 관심, 그 마음이 정말 너무나 흠모하면서 이 여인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데 바로 이처럼 우리를 흠모의 대상으로 바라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그냥 너는 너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라보시는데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흠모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 못지않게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고 최고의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에 내 두 뺨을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라고 말씀하죠. 여기 땋은 머리털은 번역의 오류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목걸이와 함께 이 술람미 여인의 뺨을 장식한 장신구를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것은 술람미 여인이 장신구들로 치장하였음을 나타낼 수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 이 술람미 여인이 장신구로 장식한 것처럼 눈부신 미모를 지녔다라고 하는 것을 찬탄하는 그러한 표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절을 통해서 생각해 볼 때 앞에서 이 술람미 여인이 검게 탔다라고 하는 말을 하죠. 그래서 장식으로 치장한 상태의 모습을 말하기보다는 이 장신구로 치장한 것처럼 아름답게 보이는 모습을 비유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는 솔로몬의 그 눈에 이 여인이 너무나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앞에 구절과 일맥상통하는 말인데 그냥 이 여인을 바라보는 솔로몬의 눈에는 콩깍지가 씌인 것처럼 그냥 아름답게 보이는 거죠. 그냥 이쁘게 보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데 그냥 우리를 아름답게 보시는 거예요. 콩깍지가 씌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조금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콩깍지가 씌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콩깍지가 벗겨지면 어떻게 돼요? 별로 그렇게 이뻐 보이지 않게 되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는 콩깍지가 씌어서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모습 자체로 이쁘고 아름답게 바라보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콩깍지는 절대 벗겨질 일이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 표현은 솔로몬이 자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사용한 표현입니다. 이게 그래서 학자들 가운데서는 이게 솔로몬이 이야기한 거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지만 친구들이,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같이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을 위해서 정교하게 다듬어진 금사슬을 선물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표현인 거예요. 우리 시대 말로 이야기하면 여기는 은을 박아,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금사슬에다가 반짝반짝이는 은을 이렇게 박아가지고 장신구로 그렇게 선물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 시대의 말로 이야기하면 목걸이에 큐빅 받듯이, 큐빅이 반짝반짝거리잖아요. 그렇게 아름다운 선물, 그러한 장식이 되어 있는 선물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시편 21편 3절 말씀에 보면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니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복으로 우리를 영접하시고 또 우리의 머리에 순금관을 씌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 신령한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시고 장차 때가 되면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으로 우리를 맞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늘 관심 가지시고 우리에게 관심 가지시고 우리를 향하여 사랑을 베풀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관찰하시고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를 칭찬하실까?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상급을 베풀어 주실까? 그것을 늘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무슨 일을 당하든 소망과 기쁨으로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두 연인들 사이에서 서로에게 보내는 사랑의 찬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을 아름다운 향기를 나타내는 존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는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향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12절 말씀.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 침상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우리 성경에는 침상이라고 나타나 있지만 사실 이것은 침상이 아니고 그냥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돼요. 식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술람미 여인은 왕이 베푼 식탁의 자리에서 솔로몬과 함께 식사를 했을 때의 그때를 상상하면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왕의 식탁에 앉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지극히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을 상징을 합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자와 아무런 거리낌 없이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술람미 여인의 지극한 기쁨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표현들을 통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기도의 자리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이 새벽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잖아요. 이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과 아주 친밀하게 들어가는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그러한 자리인 줄 믿습니다. 여기 나도 기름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요. 이 나도 기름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린 그 한 여인이 있죠. 그 여인이 부어드렸던 기름, 그것이 바로 나드 향유입니다. 그 나드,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술람미 여인의 사랑이 나도 기름처럼 고귀하며 향기를 발하고 있음을 빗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기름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친밀하게 하나님과 친밀하게 대화하면서, 그러면서 우리는 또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를 지금 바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보면 13절 말씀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도 앞에 있는 말씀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서 경제적으로 부유한 여인들은 외출을 하면서 향기를 발산하도록 몰약을 담은 향주머니를 가슴에 꽂고 다녔다고 해요. 그래서 매우 이 향주머니는 그들에게 있어서 매우 소중하게 생각했는데, 이 몰약이 몸에 나쁜 냄새를 없애주고 또 자신을 좀 향기롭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이것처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늘 내가 앞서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서 썩은 악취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죄로 물든 사람들이죠. 그래서 죄로 물든 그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죄투성이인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기 시작한다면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향기가 온 세상 가운데 두루두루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언제나 어떠한 순간에서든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엔게디는 이스라엘 전역에서 매우 쾌적한 곳들 중에 하나입니다. 주변 지역은 황량하지만 엔게디에는 물과 시내가 흐르는 오아시스 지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타지로부터 숨겨진 듯 하는 그 그러한 곳이지만 그곳이 아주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장소라고 해요. 그래서 이곳에서 나오는 그 고벨화라고 하는 꽃이 있는데 이 꽃은 흰색이나 노란색을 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형상으로는 아름다운 것은 물론이고 매우 진한 향기를 가지고 있는 꽃이 바로 이 고벨화인데, 이것을 표현하면서 솔로몬을 향한 존경과 애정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향기에 비유하면서 그를 존경하는 마음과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솔로몬이 더없이 기쁨을 주는 소중한 존재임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소중하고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을 향해 우리가 바로 이러한 고백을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정말 소중하고 존경하고 애정이 가득한 존재가 바로 나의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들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죄악 속에 살다가 영원한 죽음이 예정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겉을 치장한다 해도 우리 속에는 악의 썩은 냄새가 나는 그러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죠. 그러나 이제는 진정한 빛과 진리이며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은 향기를 발하는 인생으로 변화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세상의 것을 쫓으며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빛을, 예수님의 향기를 발할 수가 없는 존재들이죠. 하지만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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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해 노력하며 산다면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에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 있죠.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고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여기며 살아간다면 이 땅에서도 향기를 풍기고 천국에서도 더할 나위 없는 영광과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시고 늘 향기를 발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라고 말씀하고 있고, 16절에서 17절 말씀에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15절 말씀은 솔로몬의 대사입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이 비둘기라고 하는 것은 순결을 상징을 합니다. 순결함, 예수님만을 향하는 그 마음, 예수님만을 바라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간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16절과 17절은 여성이, 술람미 여인이 고백하는 것인데, 술람미 여인은 사랑하는 연인인 그 솔로몬과 친밀하고도 아주 사랑이 넘치는 교제를 나누고 싶은 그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이들의 사랑이 백향목과 잣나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해서 매우 깊고 견고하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순결을 지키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굳건히 간직하며 우리를 정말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그 사랑의 관계가 결코 흔들림이 없는 그러한 관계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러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가 이처럼 매우 깊고 견고한 사랑의 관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의 삶의 환경이 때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모든 환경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어려운 자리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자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리라고 한다면 행복한 자리이고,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다면 그 자리가 복된 자리이고 그 자리가 즐거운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이 새벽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하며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존재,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 거룩하게 쓰임받는 존재가 되게 해주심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만족함을 느끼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간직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늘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로 이끌어 가시는데 항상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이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하나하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 한마음 한뜻 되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사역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온 성도님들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 지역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늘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을 감당해 나아갈 때마다 선교사님들에게 지혜와 총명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이 기도하며 꿈꾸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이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하나하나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가족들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늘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오늘을 살아갈 힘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저희의 기도에 놀라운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